오늘도 카드에 나와 있는 이 녀석을 리뷰할 겁니다. 브레이킹 라이트라는 기술을 쓰는 테리지노사우루스. 개인적으로 테리지노사우루스 진짜 좋아하는 공룡이거든요. 왜냐면요, 약간 가위손 아시나 영화? 그 얘가 진짜 손톱이 엄청 뾰족해요. 그래서 막 이렇게 이렇게 할퀴는 게 진짜 뛰어났거든요. 그래서 예, 엄청난 특징을 가진 아이인데 이 안에 얘가 있습니다. 테리지노사우루스여서 이름이 테리지노. 나오세요. 오, 예, 아주 공손하게 들어와 있는 것 같은데, 자, 저는 테리지노가 레드 속성이고요. 그죠? 이거 잘 표현해 주신 것 같아요. 그렇게 뾰족하진 않지만 그래도 네, 여기 장난감 뾰족하게 만들면 큰일 나죠. 우리 아이들이 좀 잘 가지고 놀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머리랑 꼬리를 이렇게 안으로 넣으면 네, 이렇게 몸도 갈라지면서 <laughs> 네, 넣어집니다. 오늘은 한동안 이거 안 한 것 같은데 티톤으로 한번 해보죠. 티톤을 한동안 안, 안 넣어도 갑니다. 네, 아주 평범하게 나왔습니다. 자, 오늘 테리지노사우루스의 테리지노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골드뷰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